지금 수영을 갔다 와서 <clears throat> 음, 유산균을 일단 먹고 준비를 하려고. 수영장 물이 락슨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회용 렌즈를 끼고 수영을 가고 있거든요. 눈이 안 좋아서. 제가 끼는 일회용 렌즈는 이 후레쉬컷 모자익 이 렌즈를 끼고 있습니다. 아마 이거 다 쓰면은 그냥 일반 투명 렌즈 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수영장에도 써있더라고요. 눈병 예방하려면은 그 수영 끝나고 나서 식염수로 눈을 한번 씻어주면 좋다고. 근데 어차피 이거는 수영장 물에 들어갔다 나온 그런 거라서, 그리고 제가 초보여서 물을 많이 먹고 수경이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수영장에서 씻고 선크림까지 바르고 온 상태여가지고 띠리리리리 앞머리를 말아준 다음에 이 방 구조를 바꿨더니 저희 집이 남향이어서 햇빛이 진짜 잘 들어오거든요. 근데 창가 쪽으로 이렇게 바꿨더니 이렇게 자연광이 들어와서 조명이 필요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햇빛의 중요성. 쪽집게로 좀 눈썹을 살짝만 정리를 해줄게요. 짝짝이어가지고 자꾸 눈썹 그릴 때 짝짝이로 그려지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기한이 다 돼가는 그런 화장품들을 최대한 빨리 다 써버리려고, 완벽히 다는 못 써도 조금이라도 다 써버리려고 요즘에 이런 걸로 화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제 신체의 비밀이 하나 있는데 맨날 이 턱에 흰 수염이 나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나던 수염인데 뽑으면 또 나고 뽑으면 또 나고 이러는데 또, 또 흰 수염이 여기 자랐네요. 약간의 붉은기만 정리를 살짝 해줄게요.
제가 아마 영상에서 보여드리려다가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이 미바 쿠션을 써줄게요. 이거 쓰면은 피부가 좋아 보여요. 그리고 다만 좀 단점이 있다면 이 쿠션이 제 손에는 좀 많이 크다는 점? 그래서 바를 때 조금 불편해요. 근데 크니까, 쿠션 자체가 크니까 이렇게 볼에, 볼 면적에 넓게 발려서 그건 좋더라고요. 이거 그냥 눈앞에 있길래 <laughs> 이게 뭐지? 아리따움 올데이 필터 크림 컨실러 이걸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수영을 갔다 오면은 힘들긴 한데 크게 배고픔을 못 느꼈거든요. 근데 수영장에서 모르고 물을 마시게 되면은 <laughs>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냥 이것도 눈앞에 있길래 써줄게요. 리리코스 바하마 핑크샌드? 뭔가 본의 아니게 get ready가 됐지만 그냥 오늘 진짜 빠르게 대충 화장해줄 거여서 그냥 손으로 쓱쓱 해줄게요. 뭐야? 삐아에서 정말 오래전에 선물을 보내주신 건데 제가 계속 인스타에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면서 못 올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핑크 시리즈인데 벨벳 립 틴트 핑크 시리즈로 나왔어요. 이게 되게 예쁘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거 이십칠 번 핑크 코미디 컬러를 발라주려고 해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 다시 예쁘게 찍어서 올려야겠어요. 음, 데일리 메이크업? 데일리 메이크업 아닌데 오늘 이렇게 좀 귀찮으니까 화장 대충 하고 대충 대충 해주고 이거는 제가 다시 드라이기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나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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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We sat on the beach in the dark, and I thought I had no poetry left to write. But you taught me wrong. Ooh, I thought I glowed just enough to let myself, but sometimes it's okay to be not enough.
Because my fire needs an oil.
오늘은 메이크업포에버 매장에 직접 방문을 해서 결 커버 메이크업을 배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메이크업포에버 아티스트 분한테 직접 이렇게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얼굴이 너무 부어가지고.
You love most, where the wind smelled the sweet orchids you placed along the shore.
지금 고객님 체크해 주신 거에 따라서 제가 맞는 제품을 권해드릴 건데요. 지금 고객님 평소 피부 상태가 T존 광대, 그다음에 수분이 약간 부족하고 각질이 있는 편이시잖아요. 그러시면 저희 이퀄라이저 제품에서 smoothing으로 결정리 먼저 해드릴 거고요. 각질이 살짝 일어난다고 하시니까 nourishing이랑 저희 유브이 프라임 같이 사용해서 이제 각질 눌러주면서 자외선 차단해줄 거고, 그 다음에 T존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매끈한 피부 표현을 연-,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smoothing이랑도 같이 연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로 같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파운데이션은 지금 보시면 제가 파운데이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좀 커버력 있으면서 매끈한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저희 유에이치디 liquid 파운데이션을 많이 선택해 주시거든요. 이거는 입자가 다른 파운데이션보다 훨씬 얇기 때문에 이제 올리시게 되면은 조금 더 촘촘하게 결 커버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coverage 있는 표현 liquid 파운데이션으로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파운데이션 컬러는 열네 가지 중에서 고객님 피부톤에 맞는 걸로 선택을 해드릴 거고, 약간 홍조가 신경 쓰이시는 거예요, 고객님.
잡티랑
잡티랑 홍조. 그러시면 홍조 부분은 저희가 옐로우 베이스로 사용을 해서 커버를 해드릴게요. 자연스러운 광택감이 나는 피부 마무리감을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pressed보다는 loose powder 이용해서 해드릴게요.
When I see you, it's a beautiful day, and not a damn thing could get in the way. When it's cold and skies are gray, I just see your face, and everything's okay. Under sunset clouds will lay, and baby, words cannot convey. Darling, don't you leave, just stay.
Darling, don't you leave, just stay.
Yeah. 'Cause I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my truth. When nothing's right, oh how you got me so obsessed. With tossed in hands from climbing the roof, I look at you, I talk to the moon, and no one's looked more beautiful. So tell me why you're acting oh so shy. Don't you feel my fire? You're the one I desire. Hold me closer, dear, take away my fears. I'll be your ride or die, 'cause you're the locket to my picture. Keep me safe inside.
When I see you, it's a beautiful day, and not a damn thing could get in the way. When it's cold and skies are gray, I just see your face, and everything's okay. Under sunset clouds will lay, and baby, words cannot convey. Darling, don't you leave, just stay.
It's not that I can't talk, I'm just so damn amazed. You're everything that makes my day. Yeah.